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십칠일 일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며 주께 기도드리며 시작하오니 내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오며 주님의 말씀을 뒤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무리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항상 믿음이 좋은 영적 상태를 유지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때로는 심각한 영적 침체를 경험하고 또 때로는 내 마음이 완악해지는 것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에서도 모든 씨앗이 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십팔 절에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이 비유를 보면 십구 절에 길가에도 떨어지고 이십 절에 돌밭에도 떨어지고 이십이 절에 가시떨기에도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좋은 땅, 이 믿음이 좋은 영적 상태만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와 같은 이런 영적 상태에 놓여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간 새벽 말씀을 통하여서는 예수님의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하여서 내 내면의 영적 상태는 어떠한가를 우리가 진단할 수 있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보면, 씨 뿌리는 비유를 보면 이런 이 길가, 돌밭, 가시떨기, 이것은 어떤 신자의 어떤 상태이며 왜 내 내면이 이런 상태에 놓이게 되었는지 가장 중요한 원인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내 영혼의 상태를 어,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로 만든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 때 내가 어, 내 영혼을 좋은 땅의 밭으로 귀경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이번 주간 어, 예수님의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새벽 말씀을 통해 묵상함으로 우리, 우리 모두의 마음을 좋은 땅으로 귀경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은 첫 번째로 이 길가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농부가 씨앗을 뿌릴 때에 농부가 걸어가는 길 위에 씨앗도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길이란 밭 밖에 있는 멀리 있는 그 길을 말하는 건 아니죠. 그 가벼운 씨앗을 농부가 밭 밖에 있는 멀리 있는 길가까지 던질 수는 없는 것이고, 이때 길이란 농부가 씨를 뿌리기 위해 이렇게 예, 걸어갔던 그 길입니다. 어, 씨를 뿌릴 때 당연히 자신이 걸어가는 그 길 위에도 어, 씨앗이 떨어지게 된 것이지요. 그런데 이 길가의 특징은 이것이었습니다. 농부가 그 길 위를 오가고 걸어가면서 발로 밟은 그 길가의 땅의 표층이 딱딱해지고 딱딱하게 굳게 된 것이죠. 어, 길가의 표층이 딱딱해져서 이제 씨앗이 떨어졌을 때 땅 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동그랗게 고스란히 땅 위에 노출되었습니다. 어, 땅 위에 노출되어진, 길가 위에 노출되어진 그 씨앗을 어, 이제 새가 보고 어, 날라와서 그 씨앗을 먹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이 어, 이 비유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길가의 의미를 해석해 주는 것이 십구 절 말씀인데, 십구 절에 아무도 천국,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그래서 천국 말씀은 어, 농부가 뿌린 씨앗이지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 악한 자는 그 비유에서 어, 새였습니다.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과연 이 길가의 비유의 의미는 무엇이겠는지요? 어, 십구 절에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에는, 이 깨닫지 못했다란 말이 어떤 의미이겠는지요? 우리 깨닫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단순히 생각할 때 지적으로 이해하기에 어려웠다라고 여길 수도 있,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쳐 줬을 때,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천국 복음을 들려주었을 때 지적으로 깨달아야 할 게 너무 어려운 말씀이어서 몰랐다, 이해할 수 없었다란 의미가 아닌 것이죠. 여기서 깨닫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는지요? 이 길가 땅의 그 딱딱한 그 이 것 때문에 진리의 말씀이 영혼에 닿았을 때 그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이 마음의 문을 아주 단단하게 이제 이 닫아둔 것이죠. 완고한 그 이 마음의 태도 때문에 에, 진리의 말씀이 내 영혼에까지 부딪혔지만 말씀을 배척하고 말씀을 밀어내고 받아들이지 않는 것, 그것을 지금 어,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했다라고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진리의 말씀을 들었을 때 받아들이지 않고 그 마음의 딱딱함 때문에 말씀을 밀어내고 배척하는 상태, 이런 상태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불신자입니다. 불신자인 경우에는 진리의 말씀을 접촉했을 때 딱딱한 마음, 딱딱한 그 특징에 의해 말씀을, 진리를 배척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왜 깨닫지 못했다라고 표현했을까요? 정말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리석게 보인다는 것이죠. 불신자의 특징은 뭐냐면 진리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진리가 어리석게 보입니다. 진리를 들었을 때 뭐 혀끝을 차거나 참 어떻게 그런 걸 믿냐라고 어리석게 여기는 것이죠. 어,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정말로 너무나도 명확한 진리의 말씀이지만 불신자에게 진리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선포나 천국에 대한 참된 진리의 선포를 들을 때 그것이 어리석게 보입니다. 어, 어리석게 보인다는 말의 또 다른 표현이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 되지요. 이때 어리석게 보이고 깨닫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지적 차원에서 깨닫지 못했다라기보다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배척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기준이 달라서 어리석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가까운 의미입니다.
어, 진리를 배척할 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가치관은 어떠한가? 그러니까 지성적으로 기독교 교리를 지적으로 이해 못해서 깨닫지 못해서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 진리를 지적으로 깨달았을지라도 윤리 기준, 도덕 기준, 그 기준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이 어리석게 보이는 겁니다. 어, 모든 불신자가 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이를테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뭐 상당한 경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어, 이 죽음, 죽으면 모든 게 다 끝난다 생각합니다. 죽으면 모든 게 다 끝난다란 말을 달리 표현하면 이 땅의 삶이 전부입니다. 죽으면, 죽으면 모든 게 끝나기 때문에 죽기 전의 삶이 전부입니다. 죽기 전의 삶이 전부라면 어떻게 살아갈까요? 죽기 전의 삶이 전부이기 때문에 이 땅에 집착하고 현실에 충실하거나 이, 이, 이 땅의 현실적인 것에 뜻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죠. 이 땅에서 더 많이 쌓고 내가 더 쌓은 것을 더 많이 누리고 어, 현실에 충실하고 현재에서 재미를 얻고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나기 때문에 에, 그러합니다. 이처럼 죽음 이후는 없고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나고 이 땅의 삶이 전부라고 여길 때에는 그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살고 나를 위해 쌓고 나를 위해 나누고 기껏해야 내 가족, 내 친척, 내 이름을 내고 이 정도의 삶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죽음 이후에 영원한 것을 추구하라고 하면서 하늘의 보화를 쌓으라고 말한다면 그건 상당히 어리석게 보입니다. 인간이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라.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 먼저 생각하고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나를 부인하면서 하나님 먼저 생각하고 이웃을 돌아보는 것이 하늘에 영원한 것을 추구하는 것이, 추구하는 것이다라고 말하면 참 철모르는 소리, 현실을 모르는 소리, 그렇게 순에 빠져서 어떻게 살겠느, 살겠느니 뭐 이렇게 보이는 것이죠. 사실 모든 불신자들이 다 이런 모습은 아닐지라도 불신자들의 눈에 진리의 선포가 이처럼 어리석은 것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이때 어리석다고 말한 것은 지적으로 깨닫기에 어렵다는 말이 아니라 도덕적인 기준, 윤리적인 기준이 다르고 다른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난다라고 하는 다른 시각으로 보기 때문에 죽음 이후를 바라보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먼저, 이웃 먼저 그 시각으로 제시하는 윤리와 도덕의 기준들이 어리석게 보이는 것이지요. 이처럼 진리의 말씀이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배척하는 것이 바로 불신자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내 마음이 딱딱해져서 진리의 말씀을 배척하는 길가의 상태는 불신자에게만 있는 것인지요? 이것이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 자신을 점검해 볼 물음입니다. 이 세상의 기준으로, 이, 세, 이 세상의 기준으로 진리를 어리석게 여겨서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려고 배척하는 이러한 불신자의 영적 상태, 불신자에게만 있느냐 아니면 이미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안에도 이런 길가의 특징이 일어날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어, 내 내면을 돌아보면 불신자의 영적 상태, 진리의 말씀을 배척하는 그 완고한 상태가 이미 구원받은 자인 내 영혼 안에도 자주 곧잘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마다 영역이 다를 뿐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은 돈 문제에 있어서 길가밭이 되거나, 어떤 그리스도인은 인간 문제에 있어서 길가가 되거나, 그날따라 목사님이 설, 헌금 설교만 하면 마음이 길가가 되거나, 다른 설교는 옥토밭이어서 잘 받아들이는데 돈 문제에 있어서 신앙의 약점이 있으신 분들은 돈과 관련되면 마음이 갑자기 길가가 되겠죠. 또는 돈 문제에 있어서 또 수월한 분이 있습니다. 십일조나 뭐 여러 이, 이 헌금을 봉사하는 건 인간관계 문제에 있어서만 나오면 갑자기 목사님 설교가 그것에 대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면 갑자기 마음이 길가가 되거나, 그래서 막 이 배척을 하거나, 이 길가가 되는 그 이 영역은 각자 그리스도인들마다 다 다릅니다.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스스로 점검해 보아야 할 면인 것이죠. 내가 세속화되어져 있다면, 내가 세상 사람과 같다면, 세상 사람과 같고 세속화되어진 그 면이 있다면 그 영역만큼 길가가 되기가 쉬운 겁니다. 나도 세상 사람들처럼 실제로 살아갈 때 이 죽으면 모든 게 다 끝난다고 생각을 한다면, 물론 사도신경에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다라고 고백은 하지만 실제로 내, 내 가치관에 세상 사람들처럼 죽으면 모든 게 다 끝난다라고 나, 내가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다면 세상 사람들처럼 내가 세속화된 부분만큼 내 영혼이 길가가 되기 쉽습니다. 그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각자 다 다른 영역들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내 영혼의 상태를 점검해보고 어디가 길가인가를 돌아볼 수 있기 원합니다. 이처럼 길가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마음을 길가로 만든 그 원인은 세상 사람을 닮고 세속화되어진 것, 그게 길가이고 내 마음을 딱딱하게 한 겁니다. 그것을 깨트려야 되는 겁니다.
세속화된 것을 깨트린 겁니다. 세상 기준으로 내가 바라보았던 걸, 인간관계를 바라본 것이든 재물을 바라본 것이든 내 꿈, 야망, 직업, 세상 사람의 기준으로 바라볼수록 내 마음이 딱딱해지는데 이것을 기경하는, 내 딱딱해진 마음을 부드럽게 기경하는 길은 내 안에 있는 세속화된 기준들과 가치관들을 성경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맞추어 깨트리는 겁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자신들의 내면을 돌아보고 우리 마음을 다 기경하여 옥토로 삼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새벽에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오니 내 마음에 딱딱한 것들을 깨뜨려 주시옵고 기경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순전한 옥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